경영성과관리의 여정. 경영은 산업혁명 이전의 개인 수공업에서 시작하여 현대의 복잡하고 조직화된 시스템으로 진화해왔습니다. 유럽에서 시작된 경영 연구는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발전했으며 생산 중심에서 인간 중심, 전략 중심, 그리고 디지털 중심으로 변화해왔습니다. 성과관리 역시 상사 주도의 일방적 평가에서 시작하여 MBO, BSC, OKR 등 다양한 시스템을 거쳐 조직의 전략적 도구로 발전했습니다. 단순히 직원을 평가하는 수단이 아닌 조직의 전략을 실행하고 구성원의 성장을 촉진하는 핵심 메커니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각 시스템은 시대적 배경과 경영 패러다임을 반영하며 발전해 왔으며 오늘날에는 여러 시스템의 장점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접근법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성과 관리를 위한 핵심 요소로는 조직의 비전에서부터 개인의 목표까지 일관된 정렬, 지속적인 피드백과 코칭 문화 조성, 균형 잡힌 성과 측정과 평가, 그리고 변화 관리와 시스템 정착에 대한 세심한 접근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성과 관리는 진정한 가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성과 관리는 애자일 방식의 유연성, 데이터에 기반한 객관적 분석, 직원 웰빙과의 통합적 관리, 그리고 원격 및 하이브리드 환경에 적합한 새로운 접근법 등으로 계속해서 진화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조직이 급변하는 환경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과와 성장이 만나는 지점에서 조직은 진정한 빛을 발합니다. 단기적인 성과만을 추구하거나 성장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가 선순환하는 문화를 조성할 때 지속 가능한 조직의 발전이 가능합니다. 경영의 역사와 성과관리의 변천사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과거의 지혜를 바탕으로 현재의 도전에 대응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성과관리의 진화, 조직 성공의 핵심. 성과관리 시스템은 조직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모든 구성원이 같은 방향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개인의 노력이 조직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 관리는 1910년대 프레드릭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에서 시작하여 1950년대 피터 드러커의 MBO, Management by Objectives, 그리고 BSC, Balanced Scorecard, OKR, Objectives and Key Result로 계속 진화해 왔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흐름 속에서 성과관리 시스템이 시대와 환경에 맞게 발전해온 과정을 이해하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과 같은 성공적인 기업들이 어떻게 효과적인 성과관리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이 교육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 조직의 성과를 끌어올리는 검증된 방법론을 배우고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성과관리 시스템은 여러 측면에서 조직에 중요한 가치를 가져다 줍니다. 우선 조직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추상적인 비전과 미션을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목표로 전환하여 구성원들에게 명확한 방향을 안내합니다. 또한 제한된 자원과 역량을 전략적 우선순위에 따라 효과적으로 배분할 수 있게 합니다. 모든 구성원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노력한다면 아무리 개인이 열심히 일해도 조직 성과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성과관리 시스템은 모든 구성원의 에너지와 노력을 동일한 방향으로 집중시켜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성과관리 시스템은 구성원의 동기부여와 몰입을 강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명확한 기대치와 목표를 제시함으로써 구성원들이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이해하게 되고 목표 달성을 통해 성취감과 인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표 설정과 달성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자율성과 책임감이 강화됩니다. 자신의 역할이 조직 성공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이해할 때 구성원들은 더 높은 수준의 몰입을 보이게 됩니다. 전략 실행력 향상에도 성과관리 시스템이 큰 도움을 줍니다. 계획과 실행 사이의 간극을 좁혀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전략 실행 과정에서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적시에 조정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성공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인과 장애물을 조기에 식별하여 대응할 수 있게 함으로써 전략 실행의 성공 확률을 높여줍니다. 전략이 아무리 뛰어나도 효과적인 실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을 촉진하는 것도 성과관리 시스템의 중요한 기능입니다. 목표 달성 여부와 그 과정을 분석함으로써 성공과 실패의 원인을 파악하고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지식이 조직 내에서 공유되면서 구성원들의 역량이 발전하고 조직 전체의 학습 문화가 형성됩니다. 또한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조직의 혁신 역량을 강화하는 데도 성과관리 시스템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글로벌 기업의 성과관리 성공 사례.
글로벌 성공 기업들은 고유한 방식으로 성과관리 시스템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구글은 OKR 시스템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구글의 모든 구성원은 자신의 OKR을 수립하고 이를 전사적으로 공유합니다. CEO부터 신입사원까지 모든 OKR이 공개되어 높은 투명성을 유지합니다. 분기별로 OKR을 리뷰하고 빠른 피드백 루프를 통해 신속하게 방향을 조정합니다. 구글은 도전적인 목표 설정을 장려하며 모든 목표를 100% 달성하기보다는 과감한 도전과 그 과정에서의 학습을 더 중요시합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구글의 혁신 문화와 지속적인 성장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사티아 나델라 CEO 취임 이후 성과관리 시스템을 크게 혁신했습니다. 기존의 연간 등급 평가 스택 랭킹 방식에서 벗어나 지속적인 피드백과 코칭 중심의 접근법으로 전환했습니다. 개인의 성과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협업에 대한 평가를 강화하고 다른 팀의 성공에 기여한 정도를 중요하게 고려합니다. 또한 성장 마인드셋을 강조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학습하는 문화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조직 문화를 혁신하고 비즈니스 성과를 크게 향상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애플은 DRI Directly Responsible Individual 체계를 중심으로 한 책임 중심 성과 관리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모든 프로젝트와 업무의 직접적인 책임자를 명확히 지정하고 그에 맞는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를 통해 의사결정의 주체가 명확해지고 책임감이 강화됩니다. 애플은 또한 혁신과 완벽함을 추구하는 도전적인 목표 설정을 중요시하며 최고 수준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높은 기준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성과관리 접근법은 애플의 제품 품질과 혁신적인 디자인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기업들의 성과관리 시스템에는 몇 가지 공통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명확한 비전과 목표를 제시하여 구성원들에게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둘째, 높은 투명성과 적시적인 피드백을 통해 지속적인 개선을 촉진합니다. 셋째, 개인의 목표와 조직의 목표를 일관되게 연계하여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넷째, 단순한 평가와 보상을 넘어 성장과 학습을 중심으로 한 접근법을 취합니다. 이러한 공통 요소들은 성과관리 시스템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데 중요한 참고점이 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성과관리 시스템 구축 방안.
효과적인 성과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여러 핵심 요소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전략과 목표의 명확한 연계가 중요합니다. 조직의 비전과 전략에서부터 부서, 팀, 개인의 목표까지 일관된 cascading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 통해 모든 구성원이 자신의 업무가 조직의 성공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직의 전략적 우선순위가 목표 설정에 반영되어야 하며 부서 간 협업을 촉진하는 공동 목표를 수립하여 사일로 현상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속적인 피드백과 코칭 문화를 조성해야 합니다. 연간 성과평가에만 의존하기보다 정기적인 1대1 미팅과 상시 피드백 체계를 구축하여 즉각적인 학습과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단순히 결과만 평가하기보다는 과정과 행동에 초점을 맞춘 코칭 접근법이 효과적입니다. 구성원들이 실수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솔직하게 소통할 수 있는 심리적 안정감이 보장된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피드백 문화는 지속적인 성장과 개선의 토대가 됩니다. 셋째, 균형 잡힌 평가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매출, 이익률 같은 정량적 지표와 함께 리더십, 혁신성, 협업 능력 같은 정성적 요소도 적절하게 평가에 반영해야 합니다. 또한 분기별 성과와 같은 단기 성과뿐만 아니라 역량 개발이나 지식 공유와 같은 장기적 가치 창출 활동도 균형 있게 평가해야 합니다. 개인의 탁월한 성과와 함께 팀과 조직 전체의 성공에 기여한 정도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평가는 조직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토대가 됩니다. 넷째, 성장 중심의 보상과 인정 체계를 수립해야 합니다. 성과와 보상의 연계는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금전적 보상 외에도 인정, 성장 기회, 자율성 확대 등 다양한 형태의 보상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성과에 따른 보상이 구성원의 성장 기회와 경력 개발로 연결될 때 더 큰 동기부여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보상과 인정은 단순히 과거 성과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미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투자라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성과관리 시스템의 중요성, 역사적 발전, 글로벌 기업의 성공 사례, 그리고 효과적인 성과관리 시스템 구축 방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성과관리는 조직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실행력을 강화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모든 구성원이 같은 방향으로 노력할 때 비로소 개인의 역량이 조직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과관리 시스템은 프레드릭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에서 시작하여 피터 드러커의 MBO, 카플란과 노턴의 BSC, 그리고 현대의 OKR에 이르기까지 시대와 환경의 변화에 맞춰 지속적으로 진화해왔습니다. 각 시스템은 당시의 경영 패러다임과 조직 환경을 반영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유연하고 포괄적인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흐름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성과관리의 본질과 효과적인 적용 방안을 더 깊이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과 같은 글로벌 성공 기업들은 각자의 문화와 전략에 맞는 효과적인 성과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경쟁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성과를 평가하고 보상하는 데 그치지 않고 구성원들의 동기부여와 성장, 조직 전체의 학습과 혁신을 촉진하는 종합적인 접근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명확한 방향성, 높은 투명성, 지속적인 피드백, 성장 중심 문화는 이들 기업의 성과 관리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요소입니다. 효과적인 성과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전략과 목표의 명확한 연계, 지속적인 피드백과 코칭 문화 조성, 균형 잡힌 평가 체계, 그리고 성장 중심의 보상과 인정 제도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성과관리는 단순한 통제 도구를 넘어 조직과 개인의 성장을 촉진하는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과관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통제가 아닌 성장과 발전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방향과 실행이 만나는 곳에서 성과가 꽃핀다라는 말처럼 명확한 방향성과 효과적인 실행력이 결합될 때 진정한 성과가 창출됩니다. 성과관리 시스템은 이 두 가지 요소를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조직에 맞는 효과적인 성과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조직과 구성원 모두가 성장하고 번영하는 선순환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